자, 3쿼터 시작합니다. 다시 빅 라인업을 꺼내든 가운데,
네. 오, 자, 와.
오늘 이런 득점 좀 나오네요.
근데 이런 거 팬텀이 잘하는 것 같아요.
네. 맞네요. 아까도 팬텀이었네요.
네.
바로 심판한테 공 받자마자.
고광훈, 고광훈. 야, 솔직히 넓게 줬어요.
네.
왜냐면은 잘 넣은 게 아니라 많이 던졌어요. 와이드 오픈.
그쵸? 두 방째 아닌가요? 두 방째인데.
네, 6개 던져서 2개.
예.
김재영.
야하. 아, 김재호 선수.
안 들어가죠.
네, 나왔네요.
자, 김재영 잘 뺐고요.
자, 손 떠놓고, 확인, 김인태.
박인태 할 것 같아요. 박인태 오른쪽 왼쪽 다 가긴 하거든요. 김기현 빠졌어요.
아, 예. 오!
선수들이 안 좋네요, 슛이.
예.
강찬영.
슛, 와, 오, 파울 같았는데.
이야. 저거는 좀 손을 넣진 않았던 것 같아요.
예, 아니, 팔이 좀 끌렸거든요, 이게?
네.
근데 안 보네요.
아, 고광훈 좋아요.
팔 좀 잡아내린 것 같았는데.
제가 보지 못해가지고. 고광훈 하나 더 났어요.
이거 하나, 오, 털렸어요.
고광훈. 이야.
와.
고광훈이 터프샷을 쏘는 선수는 안 되겠지만, 그 뭐죠?
손목이 좋아요.
예. 안 힘든 상태에서 쏘는 슛은 와이드 오픈은 정확하면, 왜냐 팔이 일자기 때문에 별로 이제 추천하는 슛폼은 아니에요, 사실.
세트샷. 예. 그렇죠. 좀 딱딱하죠?
예. 왜냐면 슛이 늦어서.
네.
Nothing이고요, 제가 봤을 때. 강찬이 걸렸고요.
저는,
야, 강찬이 끝까지 집중하고 있어요. 라인 밟았어요.
라인을, 저는 김재영 선수 오늘 좀 빼주는 게 좋지 않나.
아. 빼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예, 왜냐면,
너무 사기를 좋아하시기 때문에.
아니, 그것도 그런데 이제 선출이기 때문에 볼이 많이 가요.
그쵸.
아무래도 거기한테 많이 가요. 근데 생산성이 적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이제 뭐 하나 안 됐을 때 심판 쳐다보니까.
제가 저번 대회 때도 혹평 많이 했던 기억이 있는데, 예, 3점슛 막 계속 셌거든요.
아하.
13개 쏴서 2개 넣는다고.
오, 확률이 엄청나네요.
예. 고광훈 한 번 더?
하나 더? 아, 네.
괜찮아요?
두 방향도 박았기 때문에 이 시도는, 와, 수비 괜찮았어.
예. 빅 라인업은 많이 던져줘야 됩니다. 사실 발 맞으면.
우와, 김인태.
우와! 잘하죠?
예.
괜찮죠?
이야,
발 빼는 거 보셨어요?
예.
근데 오른쪽 왼쪽 다 합니다.
그니까요.
예.
오, 조한동 선수보다 잘할 것 같은데요?
아니요, 그건 아닙니다.
그건 아니에요?
이 멤버가 있기 때문에 하는 거죠, 그건.
아, 그건 그렇죠.
조한동은 자기 하나고. 예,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 또. 고광훈 좋은데요? 이런 거 잘하는데요? 오!
아쉬워요.
저 들어간 줄 알았어요. 그런 거 있잖아요, 보통.
그쵸.
위로 타서.
따닥, 따닥 맞고, 스핀이 많이 들어간 공에서 보통 그런 모양새 많이 나오죠.
네. 네.
과연, 김재영, 아, 안 좋아요.
안 좋아요. 빼줘야 돼, 빼줘야 돼요.
빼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그냥 챙겨주지 말고.
네, 지금 공격권 연속으로 몇 개씩 날리고 있어요.
이거 안 좋아요. 아이고, 이거 하지. 아이고.
뒤에. 요.
이건 했었어야 돼요, 사실.
네. 참은 것 같은데.
예.
자, 4점 차이.
예. 괜찮아요.
아,
우와.
아쉽네요.
못 올라가죠, 이거. 김재영.
과연 야, 잘 버텼어요.
강찬영, 야, 예, 강찬영이 또 잘해주네요.
오, 게임 체인저인데요?
예.
지금 한 6득점 연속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예. 아, 김재영 선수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좀 실망해요, 많이. 예.
팀의 케미를 좀 해치지 않나.
예. 그 진짜 발발거리면서 열심히 뛰는 케미를 해치고 있어요.
맞아요.
예.
혼자서 조금 너무
잘 뺐고요.
김기현 이렇게 던지죠.
김기현 넣을 때가 됐는데.
예, 아까는 왼쪽으로 빠졌는데 지금은 오른쪽으로 빠졌어요.
예. 날아갈 때도 빠지고 있어요. 야.
예.
우와.
잘 줬다. 아?
야. 저거 이지훈이어서 100% 놓쳤을 텐데.
그쵸. 그리고 마베 택했죠. 마베.
네. 교체요? 그리고 저희는 왜 좋냐? 준 사람 탓하고.
마베. 그쵸. 맞아요.
네.
사이다 있으면 솔직히 이제 창의적인 플레이는 이제 없다고 봐도 무방하잖아요. 사이다 리얼 감독이 네.
네. 상암체육관에 저런 사람을 많이 오진 않습니다. 네, 사실. 네. 가끔 옵니다. 네.
아, 저 우태호 선수도 잘하던데.
아, 박인태 또 속였어요? 잘 뺐고요.
와, 너도 이제는 드디어 아.
이제 김기현 넣을 때 됐다 이거죠. 아. 오늘 한 8개 던진 것 같은데.
근데 저거는 그냥 타이밍 맞게 던지는 거기 때문에 예, 못 넣었다고 막 뭐라 할 수는 없어요.
네, 괜찮아요. 안재환. 자, 고강훈 해야 돼요.
오, 역시 유연합니다.
오, 해야 돼요, 해야 돼요. 붙여야지. 아, 고강훈.
아, 와,
야, 아니, 물론 넘지만 고강훈 끼면은 해야 되지 않나요?
그렇죠. 이건 김인태 선수가 속여준 거죠.
예, 아, 김인태 약간 함지우 같기도 해요, 발 빼는 거 보면.
근데 물론 같은 스텝이었지만 저 정말 어려운데, 예, 그쵸.
예. 진짜 어려운 스텝이요. 저걸 오른손에서 다 한다는 거죠.
그쵸. 왼손 메이드가, 예, 오,
예. 저 오른손잡이잖아요, 지금. 오, 자, 서상현이 되게 좋아요, 그래도. 약간 폼은 안 이뻐도.
그쵸. 열심히 뛰는 악바리가 있어요. 오, 아하.
빠졌어요, 빠졌어요. 완전 빠졌어요. 예. 아, 밀어야 돼요, 밀어야 돼요.
어? 이거야죠.
와, 이야, 이야, 밸런스 보세요.
아, 이거는 힘들어서 못 잡았다.
야, 야, 저거 하체대리가 잡았지 상명기였으면 못 잡았어요.
그쵸.
야.
어. 아, 잘 빼줬고, 아, 못 던졌어요.
됐고요. 서상현 왼쪽이 약해요. 봐봐요.
오호.
야, 쓰리셋이에요. 솔직히 고강훈 이제 해야 된다.
아, 이거 패스.
진짜 인간적으로. 자, 가야.
우태호. 잘, 와, 잘 참았고.
아니, 오, 위험했어요. 오, 다들 이상하게 뜨네요.
아, 근데 좀 잘 참은 것 같아요.
아니, 그 키가 이렇게 큰데. 예. 좀 맛집이잖아요, 사실.
우태호 선수 190 가까이 될 텐데.
예, 근데 저렇게 뜨니까. 어렵게 뜨니까 말한, 야, 어?
오, 저 제가 좋아하는 수비인데.
예. 소고기는 국 감독이 얻어먹겠네요.
네. <laughs>
아, 저 슛이 아니에요.
네. 약하네요, 살짝.
예, 약해요.
폼 자체가 나쁘진 않은데 공이 감기는 느낌이 없네요.
예.
김기영.
김기현.
이야!
우와.
아유, 집중해야죠.
이거는 그냥 패스가 너무 좋아가지고.
야, 이거 김도가 받았으면 이 게임 또 받았겠네요.
예.
예.
패스가 너무 좋아서 이게 스텝을 못 잡은 거예요.
네.
올 줄 몰랐거든요.
아, 갑자기 막 그 볶음밥에 치즈 올려가지고 입에 확 들어와 버린 거죠.
그렇죠.
예.
나는 아직 씹을 준비가 안 됐는데.
씹을 준비가 안 되는데, 그럼, 어우, 뜨거워. 뱉어버린 거죠.
그렇죠.
예.
생각해보면, 아, 저거 맛있는 건데. 아, 아깝고.
예. 제가 항상 백보드를 보라 그러잖아요. 저럴 때. 자, 김재영.
조금, 예, 아, 오, 아, 이런 운까지 안 따라주는, 아이고, 못 잡아주나요?
해줘야 돼요. 아, 너무 잘했는데 나오네요. 박인태가 가나요? 잘 줬고요. 고강훈, 야, 고강훈.
와, 와, 저 스윙맨 라인업들이 골고루 다 해주네요.
자, 그러니까 팬텀이 못 이길 기회가 있는 건 아니에요. 물론 이제 언더독이긴 하지만 지금 왜냐면 최기우, 김도가 빠졌기 때문에 지금 이 멤버는 사실 그 뭐야, 그 홀릭이랑 NAO 할 때보다 더 멤버 안 좋거든요.
네. 그쵸. 있는데. 그렇죠.
NAO가 지금.
네. 근데 15번 선수 다시 불안 요소 들어왔어요.
네. 그 뭐죠? 그 득실 마진이 좋지 않습니다.
네, 맞아요.
지금.
자, 이제는 타임아웃.
저는 선출이 좀 안에서 해서 발도 빼고 좀 했으면 좋겠어요. 예, 왜 3점만 고집하는지 모르겠어요.
또 격의 차이도 좀 보여줘야 되는데.
예, 예. 오히려 진짜 선출이 무서운 거는 드라이빙이 무서운 거지.
그렇죠.
슛만 쏘는, 제가 왜 오종균 이긴다 그랬냐면 이런 맥락이거든요, 사실.
네. 슛만 쏜다 하면, 그렇죠.
슛만 쏜다 하면은 무서운 게 없어요, 사실. 예.
그 슛이 확률이 무지막지하지 않은 이상, 그리고 그 전에 과정들이 좀 그렇지 않은 이상,
그리고 무지막지한 선수들은 슛만 쏘지 않아요, 심지어.
그렇죠.
왜냐면 슛을 쏘기 위해 드라이빙도 치고 이것저것 다 합니다.
맞아요.
예. 팬텀이 냉정하게 만약에 수도권이었으면은 20개에서 25개 정도 하겠네요. 제가 봤을 때. 예.
홀릭 라인.
홀릭과 사이다 사이. 예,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예.
홀릭이
한 11, 홀릭이 아래지. 여기보다.
<laughs> 네.
창공이 그런 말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어? 뭔 말이야?
사이다랑 홀릭 사이라고 한 거죠?
여기가 내가 봤을 때. 자, 자, 불안한데 빨리 줘라, 옆에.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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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갈 것 같아요.
아야, 불안해요.
갈 것 같아요. 우와! 아, 역시.
우와, 불안해요. 역시 보여요.
근데 패스를 안 할 건 알고 있었어요.
네. 이제, 우와, 걸렸어요.
와, 걸렸어요. 와, 예.
강찬영 잘하고 있어요, 그래도.
와, 게임 체인저예요, 지금.
야, 강찬영이.
그렇죠, 게임 체인저예요.
예.
혼자서만 조금, 오, 위험한데요? 자, 30대 24로 NAO가 6점 앞선 가운데 3쿼터 종료합니다.
강찬.